오늘은 보성군 조성면의 자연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에 위치한 한옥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초록색을 하고 있는 호수와 뒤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마을수도 십 호 내외로 산등성이에 자리 잡고 있는 부락 초입에 있습니다. 구들장에는 한겨울에 뜨끈하게 몸을 지질 수 있는 아궁이 방도 같이 함께하고 있고요. 마당 내에는 큰 텃밭과 들어가는 입구에는 작은 텃밭까지 함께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이십삼 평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필지에 온전히 인접해 있습니다. 주택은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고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건축한 목조 구조인 다섯 칸짜리 한옥주택으로 칠십 년의 세월을 하고 있습니다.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필지 내에 들어가는 입구에 텃밭 하나, 그리고 텃밭 두 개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안에 닭장도 있습니다. 삼 킬로와트 태양광, 그리고 옆에 창고도 있고요. 태양광 뒤쪽으로는 주인분께서 취미생활을 하는 전용방인 컨테이너 하우스가 있습니다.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나무를 떼는 아궁이가 있습니다. 식수는 관정을 깊게 해서 암반수로 나오는 지하수를 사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스콘으로 깔끔히 포장된 사 미터 폭인 지적도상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호수가 보이고요. 실 현장에서는 보시면 초록빛을 띠는 맑은 저수지입니다. 보성군의 한옥주택은 아래 도로보다 높게 옹벽이 단단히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로는 산이 보이고요. 큰 차량도 얼마든지 마당 안으로 들어가서 주차도 가능합니다. 전형적인 전라도 일자형 목조 구조인 한옥입니다. 다섯 칸짜리이고요. 지붕은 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석가래를 보시면 나뭇결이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 석가래 사이도 균열도 없고요. 주인분께서는 지금껏 꾸준히 관리를 해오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외벽 상태와 그 사이 나무도 빛이 나고 있습니다. 툇마루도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외벽 상단은 흰색과 아래에는 연 하늘색의 조화가 한옥하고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옆으로 본 주택의 모습이고요. 아궁이 방과 연결이 되는 툇마루입니다. 구들방에는 밖으로 연기를 나갈 수 있게 연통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로 가보겠습니다. 구들방 뒤로 장작을 바로 넣을 수 있게 공간이 널찍하게 있고요. 양 옆으로는 나무를 가지런히 놓아서 바로 뗄 수 있게 해놓으셨습니다.
아궁이 위에는 다용도 칸으로 사용하는 작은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에는 아궁이인데요. 밖으로 연통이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아궁이 안에는 검은 그을림이 적었습니다. 주택 뒤로는 판넬로 연결을 해 놓으셔서 비가 와도 이동하게 편리하게 만드셨고요. 안으로는 고추 건조기도 놓아져 있고요. 기름 보일러도 새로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어 보였습니다. 안에 있는 주방 문을 열면 밖으로 물 부엌에서 바로 많은 채소를 씻거나 물을 사용하기에 동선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일반 깊이의 관정보다는 더 깊게 관정을 해서 암반수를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상수도를 사용하지는 않고요. 지하수를 사용을 하시고 계셨으나 물 수압이 세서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지하수 모터가 보이고요. 대문 왼편으로는 큰 텃밭이 있는데요. 산이 아주 잘 보이는 곳입니다. 이 정도 크기면 가족분들이 드실 충분히 고춧가루 양이 많이 나와서 김장이나 많은 작물을 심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텃밭에는 닭장도 있고요. 지금 현재는 닭은 키우질 않고 나무 장작을 넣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대문에 들어가는 입구 오른편에는 텃밭도 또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텃밭도 필지 안에 속하는 지목은 대지이고요. 동물이나 고양이로부터 망으로 울타리를 쳐서 보호하게끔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저 멀리 호수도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 주물로 되어 있는 솥도 보이고요. 삼 킬로미터 태양광이 있어 전기세도 절약이 가능하고 아궁이 난방을 하고 있어서 기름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삼, 사짜리 컨테이너 안에는 현 주인분의 취미생활인 음악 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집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주방 쪽으로 먼저 살펴보았는데요. 주방 싱크대도 괜찮았고요. 대형 냉장고 두 대를 놓아도 충분히 부족하지 않는 주방입니다. 방과 주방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사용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 방은 작은 방인데요. 편백으로 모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편백 방 안쪽으로는 아까 영상에서 보았던 아궁이 공간 위에 다용도 칸입니다. 옷방이고요. 그 다음은 손님들이 오시면 아주 좋아하는 편백 구들방입니다. 저는 촬영을 하면서 느낀 점은 생활하면서 불편함이 없도록 이동 동선이나 다용도 같은 공간, 그리고 전통 찜질 구들방과 큰 솥에 음식도 할 수 있게끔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어서 요즘 현대식 주택보다 불편함도 없어 보였습니다. 오늘은 보성군에 있는 칠십 년 된 한옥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